쥐포 무침, 볶음 아니다, 무침. 볶음은 나무장작 갖고 노골노골이 구워갖고 무쳐줘야 되거든. 근데 이거 질이 좋은 거는 쥐포를
비싼 게 좋은 거 아님?
이게 비싸 아니다. 이게 보면 질 좋은 거는 여기 하얘야 쥐포 그 살을 한 개 딱 이렇게 붙인 게 나와 똑같고, 그게 비싼 게다.
아, 짜가네.
얘는 손 찍어가지고 이리 쥐포를 한번 이리 구워준다. 노랑노랑 태아지게. 자, 그지? 이래갖고 보면 야외 나갈 때 가 나간다 이가. 그래 이제 호주머 엮고 되면서 짝짝 찢어 문다 이가. 자, 이거 노랑노랑하네. 이제 지금 노골노골하지. 이게 씌우면 빳빳해지거든.
딱딱해지지?
어, 이래갖고 무치면 이빨이 딱딱해서 못 먹어.
난 괜찮던데.
응? 아, 아니다. 이거를 한번 삶아줘야 된다. 자, 물을 조금 부어줘 이렇게. 여기다 맛술 비린내 나니까 두 숟가락 쥐포를 이제 이어내나 이래.
응. 어. 지금 물이, 물 색깔이 노랗게 되는데?
아이, 노랗게 돼도 이거 지가 흡수를 하기 때문에 안 빠진다니까. 물이 자박자박 하잖아. 막 풍덩풍덩 삶아내는 게 아니잖아.
아,
봐라, 이 물이 봐라.
아, 그쵸.
별로 안 많지. 집은 물이 많이 들어간다니까. 여기 빨아먹는다고. 이래야 이게 노골노골해.
응? 어.
불카, 이 쥐포를 불어주는 기라 불카줘.
음, 불려줘.
어, 촉촉. 어, 불려주는 거라 촉촉하게.
어, 불려주네.
어. 그래, 그 요물이고만 다 빨아먹도록.
어.
작으면은 물을 더 부어가면서.
지금 다시 흡수하네, 그 양념물을.
그치, 그렇지, 그렇지 하면 요 물을 다 흡수해. 지가 불어놔피잖아. 봐라, 충분히 이제 좀 불었네. 봐라, 불었는 거라. 낮은 불로 오그라지게 물로 무어가지고, 그지?
음, 꼬리는 안 나네.
응. 꼬리를 봐라, 이 딱 접히지제. 응. 잘 불었다는 거다, 이렇게. 그 정도 두께가 딱 알맞아. 서로 잘라, 잘라줘야 돼. 이렇게 마른 목걸로 이렇게. 이래야 반듯반듯한 게 딱 찍어 먹기 좋아. 맛술 있지? 물 하나니 부어주고, 참기름 한 숟갈 하고, 원당 한 숟갈만. 고추장을 좀 넣어줘야 되거든. 색깔이 안 나오면 조금 더 할 거다. 저기 좀 상당히 짭조름하거든. 그러니까 딱 한 숟갈만.
많은데.
요것만 간을 한다. 그리고 간마늘 있지?
응.
조금만 넣고, 이제 물엿을 이래갖고 바글바글 끓여준다. 이제 이 바글바글 끓여줘야 고추장 냄새가 안 나. 바글거리면 잘 익어 잘. 끓여졌지? 불 끈다.
응.
쥐포가 들어간다. 이제 불 껐대. 뒤집어주고 홍초 땡초 이거 해놓은 거 있지? 고추 다져놓은 거 다져도 되고 이렇게 단추 근육 같이 썰어도 된다. 이어주고 이제 맛있게 먹으려면은 참 고소해. 이거 딱 한 숟갈만. 알겠지?
많다, 한 숟갈.
아니다, 이 정도는 들어가야 된다. 이또 없으면 안 해도 된다. 그리고 이제 이래 안 볶으려면은 고추장 넣고 마요네즈 넣고 이거 이렇게 막 이리 주무리면 돼.
응.
이렇게. 응?
음, 맞지. 주무르면 되잖아.
응, 응, 주무리면 돼요. 딱 좋다. 이리 이 촉촉해야지. 너무 뻣뻣해 놓으면은 이게 뭐라 해야 될까, 산처럼 쌓여 올라지고 이, 촉, 이 양념이 밑에 뱅 돌아야 된다.
응.
촉촉해갖고 딱 좋다.
알겠어.
봐라. 이제 식어 놓으면은 꼬들꼬들하다.
음.
그러니까 그래, 이거 지금 따시서 그렇잖아.
나 원래 딱딱한 걸 좋아해가지고. 중요한 게 양념도 촉촉하게 해야 된다고?
응. 그렇지, 촉촉해야 되지. 이게 이 나는 말라 비틀어져야 되는 거라. 여기서 깨소금 딱 뿌리고, 깨소금 졸졸.